안녕하십니까. 졸려졌다. 근데 밥 먹을 때 되니까. 밥을 되게 아까 전에 애매한 시간에 먹어가지고 몇 시에 먹었지? 약간 한 음중하기 전에 먹었으니까. 근데 그렇게 하고 이제 GV하고 들어오니까 먹을 시간이 지금이네. 애매했네. 그래서 이제 조금 늦게 저녁을 먹습니다. 밥이 온 것 같은데? 오케이. 셔터 어때요? 아이고 힘들어라, 아이고 힘들어라. 오늘은 그냥 김치찌개 시켰습니다. 휴. 네, 저녁 지금 먹어요. 김치찌개 먹어요. 네, 약간 캐럿들이 지금 밥 먹기에는 좀 너무 늦은 시간이겠다. 그래서 오늘은 약간 좀 같이 밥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밥 먹는 거 본다 정도.
그래요. 다들 늦었으니까 뭐 먹지 말고 저만 후딱 먹고 들어가서 쉬겠습니다. 뭔가 아까 전에 라이브 해야지 할 때는 그렇게 피곤하다는 생각 안 했는데 이게 밥 오고 막 이러니까 이게 좀 기다리다고 하니까 좀 졸려지네. 이런 맛. 아무튼 지브이랑 음방이랑 잘 하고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조금 피곤하네. 내가 요즘에 <coughs> 아니 공연 끝나고 나서부터 뭐 사실 그 전에도 그랬지만 쉬는 날이 없었단 말이야. 근데 항상 너무 당연하게 공연 끝나고는 다음 날은 우리가 무조건 쉬었었어. 근데 오늘 이번에는 어쨌든 컴백도 있고 이래서 못 쉬었단 말이야. 그 하루 일단 그 공연 끝나고 다음 날에 못 쉬었는데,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계속 스케줄을 이어서 한 거지. 근데 난 그 하루의 중요성을 이번에 깨달았잖아. 진짜 미친 듯이 힘든 거야. 체력이 바닥이 났나 봐. 막 목도 계속하고 너무 힘들어서 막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스케줄 가는데 차에서 막 숨을 가만히 앉아서 갈 거 아니야. 근데 막 헐떡이게 되는 거야. 막 이런 거야. 그래서 와, 이거 지금 몸이 이제 지금 거의 갔구나. 그러면서 이제 엠카? 사녹할 땐가? 언제지? 뭐 하나 사녹하고 그 두 번째 사녹에 텀이 있어서 가가지고 링게를 막 꽂았는데 다음에 조금 괜찮은 거야. 숨은 쉬어지는 거야. 그래서 그 날에, 그 다음 날이 내가 엠카 전날에 뭐였지? 아, 엠카 전날에 다른 거 했구나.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엠카 전날에 다른 일을 하고 이제 근데 그때가 또 근로자의 날인가 그거였어. 그래가지고 병원들이 안 하는 데가 많은 거야. 그래서 찾아서 찾아서 가가지고 링겔 맞고 잤더니 다음날 조금 괜찮은 거지. 그래서 아, 이걸 그래도 컨디션을 좀 빨리 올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엠카 첫 번째 산옥하고 그 사이에 갔다 온 것 같아. 그랬더니 이제 뮤뱅 때 조금 괜찮아지더라고. 그러면서 얻은 건, 뭐 내가 막 못 쉬었다 막 이게 아니라 그렇게 하루 쉬는 게 그게 되게 큰 작용을 하는구나를 이번에 알았네. 당연히 지금 컴백하고 일을 하면은 쉴 날이 없는 게 당연한 건데 아무튼 와. 그리고 어제 좀 많이 잤지. 그래도 어제 이제 들어가서 10시 반인가 바로 뻗었어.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몸의 한계가 온 것 같을 때 그 전에 이것까지는 할 수 있겠지. 뭐 이거 한다고 뭐 더 힘들겠어? 이런 생각 하지 말고 쉴 때는 쉴 수 있을 때는 쉬어라. 뭐 쉴 수 없을 때는 링겔이라도 맞아야겠지만 수액. 아무튼 그렇게 하고 음방하고 GV도 하고 이렇게 딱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들어오는 길에 오늘 들어와서 뭔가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이거 밥이나 먹자 틀까? 다들 내일 일요일이라서 조금 쉬겠구나. 나는 다이어트 안 해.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 나는 웬만하면 다이어트 잘 안 해. 그러니까 돌종이 잃어버렸냐고? 내가 이틀인가 전에 올려줬잖아. 어제 올려줬나? 나는 김치찌개 먹어. 김치찌개 밥 먹어. 아유. 어? 나 콜라 가지고 왔는데? 음, 맛있다. 액착속 사람들이 아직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건가? 맞아, 맞아. 이거 나랑 승관이 사진인데 왜 이렇게 늦게 밥을 먹냐면요. <clears throat> 일이 지금 끝나고 왔어요.
응, 6주년인가 5주년 때 찍었을 텐데? 몇 주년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. 하... 돼지김치찌개, 참치김치찌개. 돼지김치찌개 그 고기가 엄청 부드러우면 돼지김치찌개인데 안 부드러우면 참치김치찌개. 아, 내일이 5월 5일이구나. 내일이 어린이날이네 또. 어린이날 땐 뭐 했었지? 내가 어린이날 때 뭐 하면서 놀았었지? 다들 어린이날에 선물 받았었어요? <laughs> 다 디노 생일이라고 하네.
월요일도 쉬는 날인가? 영석이 형 해준 밥 맛있었어. 월요일 대체휴일이구나. 갈비찜이 진짜 맛있었어. 엄청 부드러웠어. <laughs> 여기 들어가 있는 두부가 맛있네. 스케줄들은 다 재밌죠. 또 열심히 해야지. 카메라를 또 닦아줘? 카메라가 또 안 보여? 어? 휴지로 닦아달라고 했지? 됐나? 더 먹고 싶은데 배가 부르다. <clears throat> 그만 먹어야 돼. 조금 이따 잘 거라 가지고 뭐 그래봤자 또 새벽이겠지만, 아.
내일 뭐 하냐고요? 내일 인기가요 가야지. 나 컴백했잖아. 배달시키지 말고 요리해 먹어. 여러분, 요리를 해 먹을 시간이 없고요. 요리를 해 먹을 힘도 없고요. 요리를 하려고 재료를 사놓으면 유통기한 다 지나고요. 시켜 먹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그치. 그리고 일단 숙소에 별로 잘 스케줄 끝나고 들어오면 밤이고, 들어오면 밤이고, 그러면 유통기한 다 지나고. 그리고 스쿱스를 초대를 해달라고. 여러분, 그게 제가 초대한다고선 되는 게 아닙니다요. 다들 고마워요. 이렇게 밥 먹을 때 내 말동무도 해주고. 다들 오늘 고생 많았고 고맙고. 바로 안 눕지. 이제 또 씻기도 씻어야 되고. 고생했어, 캐럿들. 다들 내일 쉬는 날이니까 다들 푹 쉬고 좋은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. <clears throat> 아, 뭔가 가야 되는데 가기 싫고. 아무튼 또 밥 먹을 때 올게. 내 말동무를 해줘. 안녕.